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간증을 하러 올라온 신대호입니다. 이제 올 한 해도 끝나가고 올해 마지막 간증이어서 올 한 해를 좀 돌아보면서 간증을 준비하게 되었습니다. 이제 많은 사람들이 한 해를 시작하면서 다짐 같은 걸 하잖아요. 이제 이것만큼은 꼭 해야겠다 그런 것들도 있고, 근데 저는 이제 새로운 해가 시작하면서 그렇게 다짐한 부분은 없었습니다. 그런데 올해 가장 중요하게 생각했던 것이 무엇인지 한번 생각을 해봤는데, 제 마음속에 그 다짐 같은 부분은 하나님과 더욱 친밀해지고 싶다는 그런 마음이 있었습니다. 야고보서 4장 8절 앞부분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. 하나님을 가까이 하라. 그리하면 너희를 가까이 하시리라. 이제 제 모습을 보면 감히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없고 좀 하나님 앞에 항상 면목이 없는 그런 모습인데, 이 말씀을 통해서 의지해서 하나님께 나아가게 되는 한 해였던 것 같습니다. 하나님과 가까워지기 위해서 이제 순종을 하려고 좀 생각을 했고, 순종에 대한 다짐을 많이 했고 많이 실패했던 기억이 있었습니다. 그럴 때마다 이제 좀 낙심도 했고, 근데 그럴 때는 또 하나님께서 일으켜 주시고 말씀으로 위로해 주셨던 부분들이 있습니다. 이제 그 부분들을 생각해 봤을 때 제가 이제 하나님 앞에 순종했을 때 당연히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가까워질 수 있겠지만, 이제 제가 낙심될 때 하나님께서 일으켜 주시는 부분을 돌아보니까 이제 하나님과 가까워지기 위해서는 그런 순종만 필요한 것이 아니라 이런 낙심될 때 위로받는 부분도 위로받고 일으켜 주시는 그런 부분을 경험하는 것도 하나님을 경험하는 것이고 하나님과 가까워질 수 있는 순간 중에 한 부분이었다는 것을 생각하게 되었습니다.
이제 예전에는 제가 하나님 앞에 다짐하고 실패하고 그런 부분들을 저를 좀 한심하게만 생각하고 좋지 않게만 생각을 했습니다. 근데 이런 부분들도 그런 과정 가운데서 하나님을 더 경험하게 해주시고 알게 해주시고 그 과정을 통해서 저를 변화시키는 것임을 생각해보며 감사가 되었습니다. 야고보서 4장 8절 말씀처럼 하나님을 가까이 하면 이제 실패한 것 같은 그런 상황에서도 하나님께서 가까이 해주시는 것을 느끼며 감사가 되었습니다. 올 한 해를 이제 돌아보면서 저는 가장 크게 느꼈던 게, 저는 하나님 앞에 완전할 수 없지만 하나님은 변치 않으시는 것을 또 신실하심을 다시 느끼게 되었습니다. 또 이제 최근에 느끼는 부분들은 강단에서 들려지는 말씀이나 이제 새벽 이슬 모임, 교제 시간, 또 성도님들 간증을 들어보면 하나님께서 하나님을 경외하라는 그런 말씀을 많이 해주셨습니다. 제가 하나님께서 저를 가까이 해주시고 이렇게 친근하고 좀 친밀하게 다가와 주시는 분이심을 또 너무 집중했나 생각을 했는데 그렇다 보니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을 좀 소홀히 여긴 것은 아닌가. 그래서 하나님께서 좀 하나님을 경외하라는 말씀을 저에게 해주신 게 아닌가 생각이 들었습니다. 제가 늘 하나님을 인정하고 경외하며 살아가는 사람이 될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. 네, 이상으로 간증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